마녀 부루하를 물리치고 코비와 공주는 코딩나라 주변 바닷가에서 즐겁게 놀고 있었어요.
<laughs> 코비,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.
공주, 너가 더 예쁘다고. <laughs>
어? 물 안에 무언가가 있어. 뭐지?
갑자기 물속에서 앙상하게 마른 길다란 손이 코비를 잡았어요.
으아! 이게 뭐야? 으, 으아! 공주! 으, 으, 으.
코비, 안 돼! 너는 누구냐?
<laughs> 나는 물속에 사는 아쿠아 브루아다. 코비는 곧 바다의 제물로 바쳐질 거다.
이런, 안 돼! 코비가 곤경에 처했어요.
공주, 이거나 받아라. <laughs>
우와! 엄청난 파도 공격이다! 아! 빨리 마법의 지팡이가 필요해.
엄청난 파도가 공주를 덮쳤어요.
<laughs> 이럴 수가. 코비가 위험해. 빨리 코비를 구하러 가야겠어.
우리 친구들, 코비가 물속으로 잡혀갔어요. 우리 코비를 구하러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코비, 이제 물 위로 올라가자.
이럴 수가, 공주가 코비를 구하다니. 어떻게 내가 질 수가 있지?
친구들, 정말 잘했어요. 하마터면 코비가 제물이 될 뻔했어요.
친구들, 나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. 정말 고마워.
코비, 코비! <laughs> 무사해서 다행이야.
와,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. 공주가 물속에서 코비를 구했어요.